혹시 그런 말 들어보셨나요? 포켓몬고에서 1호치는 잡는 거고 100개체는 직접 만드는 거라고요. 오늘은 반짝 100개체를 만들 절호의 기회, 설날 이벤트에 대한 영상 가져와 봤는데요. 바로 시작해볼게요. 다들 설 때 세뱃돈 많이 받으시나요? 저는 올해도 저랑 세뱃돈 N빵 하실 분 구하는 중인데요. 세뱃돈은 없어도 반짝백을 챙길 수 있는 설날 이벤트가 1월 19일 목요일부터 23일 월요일까지 열리니까요. 다들 설 연휴 때 뭘 챙겨야 할지, 어떤 혜택이 있는지 바로 알려드릴게요. 이번 이벤트의 메인 포켓몬 중 하나는 달막화인데요. 이벤트 기간 동안 달막화의 1호치 확률이 증가한다니까 이번 기회에 꼭 1호치 얻어보시고요. 친구들이랑 일반 교환을 할 때도 낮은 확률로 반짝 포켓몬이 떴죠. 혹시 반짝 포켓몬이 뭔지 모르시겠다면 위 카드 클릭해주시고요. 아무튼 이번 이벤트 때 일반 교환에서도 반짝 포켓몬이 될 확률이 증가하고 특별한 교환이 매일 2번까지 가능하다니까 무조건 교환 100회씩 다 쳐야겠죠? 이게 끝이 아닌데요. 보통 1% 확률로 알려져 있는 반짝 프렌드가 될 확률이 이 기간 동안 증가한다니까 다들 이벤트 전까지 베스트 프렌드 많이 만들어 두시고요. 반프가 되려면 선물을 열겠죠. 이때 얻는 별의 모래도 2배가 뜬다니까 다들 선물 많이 열어서 반프도 되고 반짝 100 포켓몬도 얻어보실까요? 설 이벤트에 시간 제한 리서치도 있는데요. 알 부화, 포켓몬 잡기, 별의 모래 모으기 중 하나를 선택하면 리서치 내용이 달라지는데 결과로 얻을 수 있는 보상은 똑같으니까 다들 자기가 더 클리어하기 쉬운 쪽으로 골라보세요. 저처럼 배틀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별의 모래 모으기로 가시면 되고요. 일반적인 분들이라면 포켓몬 잡기 추천드릴게요. 매년 설날 이벤트 때는 빨간 포켓몬들이 대량 출연했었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이 중 제 주관적인 기준으로 쓸만한 포켓몬을 위에 배치해뒀는데요. 떡상의 아이콘, 레이드나 배틀에 다 쓸 수 있는 잉어킹부터 곧 커뮤로 찾아올 푸오꼬, 제한컵에 쓰이는 마그마그, 슈퍼리그 똥돼지용 파르벳까지 있으니까 원하는 포켓몬 얻어보시고요. 오른쪽에 달막화 부스터는 일부 트레이너에게만 나온다고 표기되어 있는데 어떤 조건일지는 추후 공개된다니까 일단 기다려볼까요? 야생 등장 포켓몬이 마음에 안 드신다고요? 그럼 필드 리서치로 원하는 포켓몬만 잡아볼까요? 파이리를 포함한 다양한 불타입 스타팅 포켓몬들을 필드 리서치로 얻을 수 있고요. 1호치 확률이 증가한 달막화도 있으니까 원하는 포켓몬을 저격해서 얻고 싶으시다면 이벤트 아침에 공개될 라미의 꼭 잡아야 할 포켓몬 영상 기대해주시고요. 구독 눌러주시면 이벤트 시작날 딱 배달해드릴게요. 다음은 알 부화 포켓몬인데요. 여기에도 달막화가 눈에 띄죠. 고개체 달막화나 이로치 루카리오가 얻고 싶으시다면 7km 알만 골라서 받아보시는 거 어떠세요? 혹시 모르는 분이 있을까봐 말씀드리면 알칸이 비워진 상태로 친구의 선물을 열 때만 7km 알을 얻을 수 있으니까 꼭 칸 비우고 선물 열어주세요.
드디어 레이드인데요. 새롭게 전용기를 받은 큐레무 친구들이 끝나고 이제는 레지 시리즈가 돌아오는데요. 그 첫 번째는 레지아이스고요. 과연 레지아이스는 어떻게 쓰일지 한번 알아볼까요? 우선 레지아이스는 배틀에서 순위는 높은데요. 슈퍼리그와 하이퍼리그에서 자주 보이는 레지스틸처럼 lock on이 있어서 빠른 에너지 수급이 장점인 포켓몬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아쉽게도 항상 레지락과 함께 순위는 높은데 실제로 많이 사용되는 포켓몬은 아닌데요. 그럼 레이드 딜러로라도 쓰일까요? 그 정답은 스페셜 스킬을 보고 알려드릴게요. 스페셜 스킬의 에너지를 보면 어떠세요? 미쳤죠? 그나마 제일 낮은 게 레거시 스킬인 번개인데요. 그래도 레지 시리즈가 무서운 이유는 1초에 에너지를 10씩 채워주는 lock on이 있기 때문이죠. 6초마다 데미지 100의 번개가 날아온다? 이거 상대한테 엄청난 압박이거든요. 게다가 레지스틸은 보통 스킬이 전자포와 기합구슬로 정해져 있는데 얘는 뻔하게 정해진 게 없어서 뭐가 날아올지 더 무서운 포켓몬이에요. 물론 일반적으로 하이퍼리그에선 기라티나를 대비해 눈보라를 자주 챙기고 마스터리그에선 디아루가를 대비해야 하니까 기합구슬이나 지진 챙겨주시면 좋고요. 레이드 딜러로 쓰실 때는 뻔하죠? 무조건 눈보라 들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레지아이스가 레이드에서 쓰이냐고요? 네, 안 쓰여요. 얼음 타입 스킬로 세팅을 해도 낮은 공격력 때문에 순위는 꽤나 밀리고요. 이번 이벤트 때 얻을 수 있는 가라르 달막화를 진화시키면 얼음 타입 1 티어 불비달마를 얻을 수 있으니까 레이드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라면 레지아이스보다 가라르 달막화에 조금 더 투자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레지아이스 1호치 챙기실 분들은 강철, 격투, 바위, 불꽃 타입 딜러 데려가셔서 1784 레지아이스 얻으시길 바랄게요. 다음은 메가 이어롭인데요. 두 번 차기를 받아서 드디어 떡상 하나 했는데 오히려 떡상한 건 테라키온이었죠. 격투부동의 1등 루카리오를 가볍게 제끼면서 1위가 된 테라키온과 비교하면 귀엽기만 한 메가 이어롭이니까요. 다들 최소 메가 에너지 정도만 얻어보시고 차라리 레지아이스를 잡아보시죠. 다음은 1성과 3성 레이드 포켓몬들인데요. 제가 웬만해선 5성 레이드를 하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번엔 조금 달라요. 일단 1성에 나오는 달막화가 1호치 확률까지 증가한다? 이거 무조건이죠. 레이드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레지아이스보다 차라리 가라르 달막화 고개체 노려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3성은 스킵하셔도 될 것 같고요. 상점에서는 설 이벤트를 기념해서 붉은 등 모양 백팩이 나온다는데 이거 사실 분 계신가요? 일단 전 스킵할게요. 그래서 오늘의 영상 요약해보면 이번 이벤트 기간 동안 달막화의 1호치 확률이 증가하고 반짝 확률도 증가하니까 이번 기회에 1호치 가라르 달막화 얻으셔서 반짝 100까지 노려보실까요? 심지어 반프 확률도 증가한다니까 이거 무조건 특교 2번 반교로 채워보시고요. 레지아이스가 나왔으니 곧 스틸이 돌아올 테니까요. 배틀 뉴비분들은 세뱃돈 고이 모아두셨다가 레지스틸 때 올인 가시죠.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또 멤버십에 가입해주신다면 다양한 혜택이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포켓몬고 1타 강사 라미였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포켓몬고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라바!